아마 이 영화는 우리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부모님들, 또 우리 학생들도 보면 잔잔한 감동을 주면서도 내가 어떻게 앞으로 행복을 위해서 살아가야 될지 알려주는 그런 좋은 영화인 것 같습니다.
どうしたらいい子になれるのかな。
누구나 다 이제 어렸을 때 조금의 상처는 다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이 이제 아이들한테 악영향이 가면 안 되겠다는 걸 좀 많이 느꼈고,
저도 아이들 키운 입장에서 아, 참 그동안 너무 소홀히 아이들 대하고 그렇게 살아왔구나, 이게 반성하는 계기가 됐습니다.
水木さんってさ、あやねちゃんの頭撫でないの？
내가 믿어주는 만큼 그 아이가 착한 모습을 담고 있고 그것들을 또 보여준다는 사실에 또 더 많이 놀라웠습니다.
私があの子に優しくすれば、あの子も他人に優しくしてくれるの。子供を可愛がれば世界が平和になるわけ。
너는 착한 아이라는 의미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된 것 같고,
조금 더 서로를 돌아보고 서로 너는 착한 아이고 나도 착한 아이야 라고 하면서 같이 희망의 나무를 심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神田さんは悪い子じゃないよ。
이런 영화는 저희 가족들이나 아니면 선생님들께서 보신다면은 좀 더 주변 아동들이나 본인 학급 학생들에게 더 많이 도움을 쉽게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이 영화 사랑해 주시고 많이 봐주세요.
너는 착한 아이야, 화이팅! 사랑해.
너는 착한 아이 화이팅! <laughs>